안녕하세요. 공간과 사람을 이어주는 소셜 주거 컨텐츠 채널 A,LIVE 다베로입니다. 여러분에게 집은 어떤 의미인가요? 다베로에게 집이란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시간을 겹겹이 쌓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들을 먼 훗날 되돌아봤을 때 다베로라는 공간이 함께 추억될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아주 특별한 가족과 살고 있는데요. 바로 인형처럼 사랑스러운 고양이들이에요. 고양이 두 마리와 함께 살고 있는 효경님에게 다베로는 어떤 공간이 되어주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다베로 불광천점에 살고 있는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는 대학생 태효경입니다. 저에게 집이란 고양이 두 마리도 있고 동생도 함께 사는 공간이다 보니까 같이 취미생활도 공유하고 고양이 용품도 두고 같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다베로 그 집 보러 다닐 때 문 열자마자 한눈에 반했던 공간인데요. 제가 원했던 베이지 색감의 집이기도 했고 무엇보다 제 로망이었던 복층이 있는 곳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집을 한 10개 정도를 봤어요. 다베로를 보기 전에 한 3주에 걸쳐서 집을 찾아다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동생도 있고 고양이 두 마리도 있다 보니까 좀 큰 집을 원했거든요. 근데 마포구나 서대문구 이런 쪽으로는 제가 원하는 집이 없었고 좀 큰 집이더라 해도 아, 이게 내 집이다라는 그런 필이 안 왔었거든요. 그런데 이 다베로 문을 열고 딱 들어왔는데 바로 아, 여기가 앞으로 내가 살 집이구나 하는 느낌이 빡 와서 고민도 없이 바로 이 집으로 할게요 라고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해외에서 오래 살다가 대학교 때문에 한국으로 오게 됐는데 제 첫 자취방은 제 로망이었던 복층 원룸으로 가게 됐어요. 근데 생각보다 층간소음도 심하고 복층이 살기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늘 복층이라는 로망을 여전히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베로에 왔을 때 복층도 이쁘게 되어 있고 이전 집보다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복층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계단이랑 2층을 선택하고 싶은데요. 제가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늘 캣타워를 큰 거를 해주고 싶었는데 공간이 협소해서 조금 두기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 계단을 고양이들이 캣타워 대신해서 뛰어내리기도 하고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활동량을 채우기도 하고, 그리고 2층을 한쪽은 부모님이 가끔 오실 때 손님방으로 쓰시고 나머지 한쪽은 제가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는 게 취미 생활인데 그거를 이루어줄 수 있게 빔프를 설치해서 가끔 심심할 때 올라가서 보기도 해요. 그리고 이게 투룸이긴 하지만 복층이 넓다 보니까 포룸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제가 영화를 볼 때 동생은 이 밑에 방에 있으면 소리가 잘 안 들린다 그래서 별로 싸울 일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각자 취미 생활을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2층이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원래 되게 집순이라 집 밖으로 나가는 걸 안 좋아해서 잔소리도 많이 듣고 하는데 이 불광천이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좀 자주 나가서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짐도 많고 늘 사는 것도 많아서 수납 공간이 부족했었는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은 2층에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좀 크게 나 있어서 물건을 이렇게 거실이나 이런 데 쌓아둘 필요가 없어서 집을 깨끗하게 유지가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고양이 용품들도 이전에 살던 집에서는 조금 둘 공간이 협소해서 고양이들이 조금 놀 공간이 없었는데 아무래도 거실도 크고 2층도 넓다 보니까 고양이 용품이나 놀이터 같은 공간으로 꾸며줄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집이 이쁘다 보니까 되게 인테리어에 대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사는데 지장 없으면 됐지라는 마인드로 살았는데 요새는 그래서 인테리어 어플 같은 거 요즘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 들어가서 이건 어떨까 저건 어떨까 하고 쇼핑도 좀 하고 고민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워낙 집순이라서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이전에 살았던 집은 층간소음이 너무 심해서 집순이인 저에게 되게 스트레스였거든요. 집에 있는 시간이 힐링이 아니라 되게 스트레스로 다가와서 좀 집 밖으로 자주 나가게 됐었는데 이 집에 오고 나서는 되게 조용하고 같이 함께 사시는 분들도 되게 좋으신 분들이라서 층간소음이 되게 없다는 점이 그게 제일 좋고, 무엇보다 고양이들이 개인 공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투룸도 따로 있고 위에 공간도 따로 있다 보니까 고양이들의 스트레스도 좀 준 것 같아요. 자기들만의 공간을 아지트를 찾아서 그곳에 계속 있더라고요.
저처럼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계속 말씀했듯이 복층 구조가 정말 반려동물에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캣타워나 놀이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층간소음이 없다는 점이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굳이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다베로 홈페이지에 가끔 제가 들어가는데 알파룸이 있는 집도 있고 테라스가 있는 집도 있고 되게 재밌는 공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 원하는 집을 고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저는 저와 제 고양이들이 함께 사는 캣타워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항상 보면 고양이들이 계단에 이렇게 막 앉아있기도 하고 캣타워처럼 뛰어내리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걸 보니까 아, 정말 계단을 캣타워 대용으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전 지금도 홈페이지 막 뒤지면서 아니면 인스타그램 같은 데 다베로 새로운 공간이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아, 이 집보다 이 집이 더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다음에도 다베로를 이용하고 싶습니다.